견과류와 채소에 들어있는 피토스테롤, 이 성분을 더 많이 섭취하면 심장질환과 제이형 당뇨병 발병 위험이 낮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피토스테롤은 식물성 콜레스테롤로 어, 피스타치오, 아몬드, 브로콜리, 오렌지, 렌즈콩, 통곡물 등에 함유되어 있습니다. 하버드대 연구팀은 이십만 명을 최대 삼십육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피토스테롤, 특히 베타시토스테롤을 많이 섭취한 사람은 심장질환 위험이 구 퍼센트, 당뇨병 위험이 팔 퍼센트 네, 낮아진 것을 확인했습니다. 어, 피토스테롤은 인슐린 조절을 개선하고 염증을 줄이며 또 장내 미생물 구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오렌지, 아보카도, 대두유에 있는 베타시토스테롤이 특히 효과적이었습니다. 연구팀은 저탄수화물 저지방이라도 가공식품 위주일 경우에 오히려 심장질환 위험이 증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건강을 위해 중요한 건 얼마나 제한하느냐가 아니라 무엇을 먹느냐입니다. 채소, 통곡물, 견과류, 과일을 중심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이 좋겠습니다.